반갑습니다. 전광판을 읽어주는 남자 자이언츠 갈매기입니다. 자, 롯데자이언츠가 오늘부터 후반기 경기를 시작하죠. 이천이십사 년 와, 사월까지만 해도 이렇게 이렇게 반등할 줄은 몰랐습니다. 사 연 십 연패를 하면서 사월달에 와, 이거 과연 이대로 괜찮나, 김태형호 이대로 괜찮을까라는 물음표가 있었는데 봄대의 이미지를 탈피하고 이제 롯데의 문화에 김태형호의 색깔을 입히기 시작했습니다. 자, 다만 롯데가 지금 전반기 성적이 어땠냐면 삼십오 승 사십이 패 삼 무 총 팔십 경기를 했는데 마이너스 칠입니다. 물론 승차는 많이 차이 나지 않지만 경기수로 보면 마이너스 칠이고, 어, 사실 오늘 올해 롯데가 오 할 승률을 하면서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하리라는 것은 다들 예상하지도 못했고 크게 기대하지도 못하셨을 겁니다. 다만 분위기가 현재 너무 좋기 때문에 이 분위기를 이어서 후반기 때 좋은 성적을 거둔다면 진짜 롯데 팬들이 바라는, 사실 뭐 우승하면 더 좋겠지만 뭐 우승을 당장 할 수 있는 체질 개선이 안 돼 있는 상태에서 플레이오프만, 가을 야구만이라도 나가면서 내실을 다질 수 있는 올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후반기 몇 경기가 남았냐? 육십사 경기가 남았습니다. 총 롯데가 오 할 승률로 플레이오프 싸움을 하기 위해서는 삼십육 승 이십팔 패, 승률 오십육 퍼센트 이상을 거둬야지만 오 할 승률 백사십사 경기에 칠십일 승을 턱걸이 할 수 있다고 수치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좋았죠. 사월달 이후에 오월달, 유월달 어, 좋았습니다. 물론 올스타 브레이크 전 앞에 두산과의 경기에 어, 롯데의 한계를 극명하게 나타나는 부분의 경기력을 보여줬지만, 자, 후반기 때 롯데가 반등하기 위해서 가장 큰 포인트 다들 아십니다. 그래서 지금 트레이드 썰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첫 번째 투수입니다. 이 투수가 문제죠. 투수의 문제 중에 드러나 있는 문제는 첫 번째 구원 투수였습니다. 구승민, 김상수, 김원중 뭐 이런 두세 명 몇 명의 투수를 제외하고는 전미르 선수도 사실 한계를 느끼고 있고, 진해수 선수 너무 감사하게도 잘해주고 있지만 박진형 선수 글쎄요, 좌완, 좌완 투수 없습니다. 진해수 투수 말고는 롯데 지금 좌완 투수 없어요. 막을 선수가 없습니다. 김원중까지 이어가는 이 중간 과정이 선발 투수가 무너지는 이 이후의 상황에서 롯데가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지금 트레이드설, 뭐 김민석 트레이드설 나오죠. 그리고 뭐 지금 사실 너무 안타깝지만 노진혁 선수 부활이 너무 안 되고 있습니다. 트레이드설 나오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 투수력이 결국은 반등의 키포인트다. 첫 번째. 왜냐면 사실 타력은, 타격은 항상 왔다 갔다 합니다. 출렁출렁합니다. 하지만 김태형 감독님이 아주 저는 사실 잘했다고 본 게, 뭐 뒷걸음치다가 소잡는 격이라고 하지만 유강남 선수를 대신해서 손성빈 선수, 정보근 선수, 그러니까 이 여름을, 여름을 버틸 수 있는 체력을 길러놨다라는 부분에서 너무 사실은 뭐, 뭐 더, 더 할 얘기는 너무 많지만 젊은 선수들부터 시작해서 내야의 백업이나 젊, 젊은 선수와 신구의 조화라든지 이런 부분이 너무 많지만, 자, 아까 투수를 얘기를 했으니까 잠시 투수 얘기로 돌아가면, 첫 번째는 구원 투수였습니다. 이거는 사실 롯데가 처음부터 앓고 있는 문제였고, 김상수 선수에 대해서 뭐 많이 했죠. 뭐 투지 뭐부터 해서 많이 했는데, 이런 좀 집중화되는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게 사실 작년부터 계속 문제가 있었습니다. 다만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올해 들어섰고, 올해도 사실 이 문제가 반복되고 있는 건 자명한 사실이었지만 여기서 두 번째의 큰 문제가 터져버렸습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선발진입니다. 나균안 선수 죄송하지만 와, 롯데 팬으로서 쉽게 일 군에 올라오는 모습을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맘 같아서는, 맘 같아서는 이 군에서 올해는 무조건 이 군에 있어야 될 것 같고, 사실 실력보다 인성과, 어, 롯데 팬들에 대한 예의가 먼저 갖춰져야지 경기장에 나설 수 있다고 저는 감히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나균안 리스크 있었죠. 두 번째 누구 있습니까? 롯데의 자승사자. 지금 너무 안타깝습니다. 반즈, 좌완 투수거든요. 안 그래도 왼손이 없는 상황에서 이 반즈가, 어, 이탈한 지 사실은 짧게 이탈할 줄 알았는데 이탈 기간이 조금 길었어요. 물론 키포인트죠. 선발 투수 반즈가, 어, 내일 경기나 내일 모레 경기에 나설 거라고 이렇게 얘기 김태형 감독님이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 반즈 선수가 얼마나 잘 다시 적응을 해서 롯데 일 선발, 이 선발 윌커슨과 같이 힘을 낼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어, 그나마 조금, 어, 롯데의, 어, 빛을 볼 수, 빛이 아닐까 싶고요. 그 다음에 박세웅 선수 사실 이닝을 너무 잘 먹어주고 있는 경기도 있습니다. 물론 잘하고 있는 경기도 있고 구위도 괜찮은 경기도 있지만 안 좋은 날은 집중타를 맞아요. 그러면서 어, 집중타를 맞고 사사구를 동시에 내주는 상황이 반복되면서 선발 투수는 뭐 퀄리티 스타트를 위해서 뭐 삼 점, 육 이닝에 삼 점, 뭐 빅이닝을 사실은 만들어주면 안 되는데 어떠한 이닝에는 뭐 삼 점, 사 점을 주는 경우가 더러 생겨서 사실 이런 부분은 조금 박세웅 선수가 롯데 정통파 투수로서의 계보를 잇기 위해서는 어, 위기 관리 능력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갖춰져야 되지 않, 조금 더 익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한현희 선수 사실 부활의 저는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구위가 많이 없는 구종이 많, 죄송합니다. 구종이 많이 없는 한현희 선수에 있어서 사실은 어, 롯데에 있어서 어, 지금 선발이 부족한 상황에서 보직을, 보직을 계속 바, 바꿔가면서 땜빵용으로 어, 메꿔주고 있는데요. 사실 감사하게도 어, 어떻게 보면 에프에이 돈에 비하면 사실 감사한 게 아닐 수도 있죠. 사실 아쉬워하는 롯데 팬들이 너무 많거든요. 아마 이제 올해를 계기로 조금 반등을 해서 롯데 팬들이 바라는 한현희 선수의 모습으로 돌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오 이닝에 삼 실점, 이 실점, 삼 실점 정도만 해서 오늘 계투진에게 물려줄 수 있으면 본인의 역할은 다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사실 타자들한테도 너무 바라는 것도 많고 사실 많지만 지금 내야 내야 너무 짜임새 있게 잘 갖춰져 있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후반기를 버틸 수 있는, 여름을 버틸 수 있는 뎁스가 갖춰졌다라는 게 너무나 훌륭하고 전반기 때 이룬 큰 성과라고 생각하고, 전 전반기 때 이룬 큰 성과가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 올해 이룬 큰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롯데가 이 지금 뭐 나이 많은, 죄송합니다. 나이가 조금 다소 많은 전준우나 정훈 선수들이 노, 노후, 노장으로 가는 상황에서 윤동희 선수, 뭐, 어, 이정훈 선수, 그리고 고승민, 나승엽, 뭐 박승훈 선수라든지 롯데의 미래를 이끌어갈 주요 자원들이 자리를 잡아갔다라는 것만 해도 사실은 너무나 감사한 한 해였지만, 후반기 때 롯데의 선발과 불펜이 조금 더 힘을 내고, 어, 그리고 박진 선수라든지 전미르 선수, 그리고 뭐 최준용 선수, 그리고 박진현 선수까지, 어, 롯데에 조금 더 힘을 보태서, 그리고 김진욱 선수, 어, 올해 롯데가 가을 야구를 할 수 있도록 후반기 육십사 경기 중에 삼십육 승 해서 오 할 턱걸이 할 수 있도록 오늘도 강력하게 응원하겠습니다. 에스에스지, 에스에스지, 어, 위닝 시리즈 잡고, 그리고 사직으로 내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주중 경기가 지금 에스에스지 원정 세 경기를 하고 나서, 그리고 케이티 주말 뭐 금토일 주말 경기 홈경기인데요. 어, 올해, 어, 오늘 이승, 오늘 승리를 거둬서, 어, 이번 주, 어, 삼 승 삼 패, 적어도 사 승 이 패, 사 승 이 패까지 좀 기대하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어요. 사실 다음 주가 조금 힘들거든요. 두산전이 주중 경기가 있고, 그리고 너무나 요즘에 좋습니다. 삼성이 요즘에 좀 너무나 잘 맞고 있어서 삼성 원정 경기가 있는데 주말 경기에 어, 이번 주 다음 주 사실 비소식도 많습니다. 최소 오 할 승률은 확보하고 선발진, 계투진 조금 더 구위가 올라온 상태에서, 어, 칠월, 팔월, 어, 칠월 중순, 팔월 여름철에, 어, 제대로 한번 싸워볼 수 있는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 화이팅!